걸려있을 때는 별 기대가 없었어요. 어, 그냥 정말 딱 기본 라운드 면티에 그냥 저거, 어, 저거 팬츠인데 약간 원단이 니팅지 같으면서도 그냥 뭐 타올 느낌? 어, 니팅 타올지 같은 그런 느낌이라 그냥, 그냥 기본이겠거려니 했는데 막상 입었는데 이게 원단이 너무 대박이에요. 힘이 있는 원하게 떨어져서 체형이 좀 있으신 분들 어, 사이즈 구애 없이 입기 좋으실 거고, 마르신 분들도 하는 코트는 너무 좋은데 요새는 요런 디자인으로도 또 많이 나오더라고요. 어, 이렇게 안에다가 그 내피형 조끼가 아니라, 근데 몸에서 따가운 느낌은 전혀 들지 않고 어, 약간 좀 뭔가 좀 더 힙한 느낌? 어, 기모 소재들에 비해서. 요런 코트에 우리가 양기모 트레이닝은 조금 그렇잖아요. 어, 조금 그렇잖아요. 왜냐면 코트가 살짝 여성스러워도 보이는데 어, 마음에 들었어요. 발목을 뭔가 되게 스키니하게 잡아주면서 어, 떨어지는 느낌이라 좀 캐주얼 꼭 요 슈즈 같이 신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요 한 벌 느낌이 어, 감각적이에요. 코트에도 정말 잘 어울리네요. 그쵸? 이게 요 코트는 사실 조금은 굳이 따지자면은 그래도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는 코트인데 어, 마음에 듭니다. 트레이닝 셋업과도 잘 어울리고 코트도 좀 휘뚜루마뚜루 입기가 좋으실 거예요. 여기다가.